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옷장 정리를 도와줄 든든한 친구, 지퍼식 대형 의류 커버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69% 할인가로 5개나 득템할 기회. 소중한 옷들을 먼지 걱정 없이 깔끔하게 보관하세요. 4위입니다. 코멧 베이직 모던 옷커버 코트용으로 옷을 깔끔하게 보관하세요. 10개 묶음으로 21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과 압축팩, 커버 기능으로 옷을 더욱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압축력, 정리마당 밸브형 매직 이불 롱패딩 압축팩 대형이 34% 할인된 2,150원에 부피 큰 이불, 롱패딩 이제 걱정 없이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2위입니다. 올리오 화이트 옷 보관 커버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소중한 옷을 먼지 없이 깔끔하게 보관하고 투명창으로 내용물 확인도 간편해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1위입니다. 로이윙 심플 투명창 옷커버 2개 세트로 옷을 먼지와 습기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하세요. 28% 할인된 4,900원에 만나보세요. 깔끔한 블랙 디자인.